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 함께 드라마 성경으로 묵상하시겠습니다.
이 장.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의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일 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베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나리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하나님 앞에 기도로 또 한 주를 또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때를 따라 도우시는 역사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새벽도 우리 이사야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는데요. 이사야는 그동안의 앞장의 내용에서 이스라엘의 죄를 열거하고 또 지금 자기네들이 강대국이라고 강포함을 행하는 나라와 민족들에 대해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유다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특히 유다가 애굽을 의지해서 이 모든 어려움을 타개하려고 하는 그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면서 너희들 하나님이 아니라 애굽을 의지하고 있다면은 너희 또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다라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같이 읽은 이 삼십이 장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어떻게 회복하시고 또 거기서 더 나아가 종말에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하나님을 따르는 이들을 살피실 것인지에 대한 예언이 드러나 있습니다. 예언은 이중성이 있어요. 예언의 이중성이 뭐냐면 예언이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는 한 일을 예언하고 동시에 그리스도 예수로 인해서 우리에게 일어날 종말을 이야기하는 이 두 가지의 의미를 예언이 담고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삼십이 장의 예언도 유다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질 일, 그리고 거기서 더 확장돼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동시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으키실 심판과 회복의 역사의 정점은 하나님께서 한 왕을 세우시는 것으로 시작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과 회복을 주시는, 심판과 완성을 주시는 그 주관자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바로 그 왕이 공의로 통치하는 세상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왕은 일 차로 유다의 어려움을 타개했던 히스기야 왕을 가리킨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히스기야 왕만이 아니라 벌써 우리는 왕 하면 누구를 떠올려요? 예수님을 떠올리죠. 우리에게 참 왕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이 오셔서 어떻게 뒤틀어져 있는 이 세상을 바로 회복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지키고 있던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인가? 우리는 종말론적인 기대와 소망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우리 가운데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통치는 어떠한 것입니까? 그리고 그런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은 왕의 통치를 어떠한 태도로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 질문의 해답이 삼십이 장에 있습니다. 무엇보다 왕의 통치는 하나님의 공의를 바로 세우는 통치예요. 왕이 왜 왕입니까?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왕이에요. 그런데 어떤 왕은 그 권세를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씁니다. 그런 왕을 폭군이라고 그러죠. 하지만 어떤 왕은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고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과 권한을 가지고 나라와 백성들이 평안하도록 노력하는 왕이 있어요. 그런 왕은 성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세우신 한 왕의 통치의 특징을 이사야는 공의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불의함이 없고 불의한 것마저도 바로 세우는 그 공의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의 통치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엇이 공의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공의예요. 무엇이 정의입니까? 공의를 세우시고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정의예요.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를 세우고 우리를 만족시키는 것이라면 우리의 정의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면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에게 경외함이 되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이 잘못된 것으로 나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무게추의 역할을 합니다. 왕의 공의가 바로 세워지면요, 연약한 자, 억눌린 자, 슬픈 자, 괴로운 자들이 그 왕의 통치로 인하여 위로함을 받고 피할 곳을 얻게 돼요. 폭군이 득세할 때에는 오히려 의로운 사람들, 충신들이 괴로움을 당하지만 성군이 통치하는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오히려 두려워 숨고 의인들과 불쌍한 이들은 보살핌과 위로함을 받는 것이 바른 통치, 공의의 통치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가운데 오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흔들어져 있고 무너져 있고 뒤틀려져 있는 하나님의 공의를 다시 세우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붙들고 살았던 이들이 참으로 옳은 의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시고 인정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서도 왕이신 주님이 통치할 때에는 그 왕의 통치가 폭풍우를 피하는 피난처와 같고 마른 땅의 냇물 같고 곤비한 그 땅의 그늘같이 임할 것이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이 우리들의 위로가 돼야 돼요. 곤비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거짓을 지혜라고 속이고 이익을 위해서 무엇인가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성공신화로 포장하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들은 그런 이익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여 주시는 공의를 이루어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를 세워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의 부조리한 가운데 상처 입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이 냇물과 같은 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이 곤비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실 그늘과 같이 역사하실 것임을 우리는 믿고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헛된 것들, 잘못된 것들을 바로 세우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 땅에 임할 때까지 주님의 공의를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많이 유혹받을 거예요. 한 번만 눈 감으면 되는데, 한 번만 침묵하면 되는데, 나 한 사람 불편하고 말면 되는데. 근데 그때에 우리는 고민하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공의를 이루어가는 편에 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도 말씀에도 그렇게 얘기해요. 그릇이 악한 사람들은 악한 계획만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에 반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무너뜨리면서도 자기의 이익만 만족하면 된다고 살아가요. 그게 악한 그릇이죠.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그런 것을 따르지 아니하고 현혹되지 아니하고 그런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존귀한 일들을 계획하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존귀한 일에 편에 서는 사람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명문대 나왔다고, 많은 재산이 있다고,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다고 그 사람이 존귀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존귀한 편에 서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으로 여기신다는 거죠. 그릇이 악하면 악한 계획을 해요. 근데 오늘 우리의 그릇이 거룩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편에 서는 사람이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를 따르고 하나님의 공의를 따를 때에, 그분의 위로하심과 그분의 도우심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악한 그릇이 아니라 선한 그릇으로, 존귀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악한 편이 아니라 존귀한 편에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왕이 공의의 통치를 할 때 우리도 정의로 그분의 이름을 기뻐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확신하고 그분의 편에 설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시작하게 될 것을 비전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한 왕의 통치에 대해서 이사야가 말하고 있는 것은 위로부터의 영을 부어주시는 통치예요. 위로부터의 영. 이사야는 이렇게 존귀한 편에 서 있는 사람들과 대조하면서 그 당시의 사람들의 영적인 무관심과 안일한 신앙 태도에 대해서 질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유다의 여성들을 대상으로 말하고 있어요. 물론 남자들도 죄를 졌겠죠. 여자들만 문제였겠어요. 그런데 이사야의 전체적인 말 가운데서 우리가 찬찬히 살펴보면 그 당시 상류층 유대 여자들이 얼마나 허영심에 빠져 있고 얼마나 영적인 것에 무지하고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사회적인 악들을 행해왔는가를 충분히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영적인 일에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신앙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었고 자신이 누리는 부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 부를 과시하고 그 부로 가난한 이들, 오히려 도와줘야 할 빈곤한 가운데 있는 이들을 억압하는 데에 자신의 부와 자신의 소유를 가지고 소위 갑질을 하며 살았던 거죠. 이사야는 그런 안일한 태도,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정말 이 땅의 것에서 만족하고만 살면은 그게 최고라고 살아가는 그들의 영적인 무지함, 그들의 안일함에 대해서 신랄하게 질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여인들이 안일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안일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본문 단어를 보면 사아난이라는 단어를 써요. 사아난. 이 사아난이 뭐냐면은 근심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무엇이 근심인지를 분별하지 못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어, 난 근심 걱정 없는데. 어, 나는 소유가 충분한데. 어? 나는 이미 누리고 사는데. 난 걱정 없어. 그런 사회적인 또는 세상적인 그런 것에 빠져서 자기가 정말 영적으로는 빈곤하고 하나님과는 단절된 상태라는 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게 그게 안일함이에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민감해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도 안일하게 살고 있습니까?
그냥 밥 굶지 않으니까, 자녀들 가르치고 있으니까, 오늘 하루 불편하게 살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익숙해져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려고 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지는 영적인 무관심과 무감각의 상태, 그게 안일한 사안이에요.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안일함을 가진 이들에게는 질책하시고 징계하세요. 그들에게 분명히 경고하세요. 너희들 그런 것에 빠져있지 않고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곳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이 오면은 위로부터의 영을 부어주신다라고 오늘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위로부터의 영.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주님께서 흙으로 그 형상을 따라 사람을 빚었어요. 근데 그 사람에게서는 생명이 없죠. 그때 하나님이 그 빚으신 사람에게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는 것을 잘 아시죠? 생기를 불어넣고 나서야 그 흙덩이는 비로소 생영, 살아있는 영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안일함과 세상의 요소에 빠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하고 경건해지지 않는 그런 이들은 이미 영적으로 죽어가는 삶이에요. 더 무서운 건 뭐게요? 그게 문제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참 신기할 때가 그거예요. 아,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혹시 제가 같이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이 있나요? 주시면 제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기도 제목이 없는데요. 정말 신기해요. 어떤 삶을 살면 기도 제목이 하나도 없는 삶을 살 수 있죠? 우리는 기도해도 기도 제목이 또 생기잖아요. 응답 받아도 하나님 앞에 더 갈망이 생기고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살잖아요. 저는 기도 제목이 없는데요. 기도 제목이 없는 게 아니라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위로부터의 영, 성령이 임하시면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충만하게 채우기를 사모하게 돼요. 점점 우리는 세상의 안일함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것을 갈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우리는요, 세상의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위로부터의 영을 받아서 그 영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이 새벽에 여러분들 내게 하나님 위로부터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것을 잊고 있었다면 다시 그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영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신앙과 삶을 다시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우리 금요일 시간마다 특별한 부흥회를 진행합니다. 다시금 우리가 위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영에 회복되고 충만해질 수 있는 시기예요. 꼭 이럴 때 눈치 없는 사람들은 빠지시더라고요. 근데 은혜가 있고 갈망이 있는 분들은 이럴 때 나와서 힘있게 기도하고 은혜 받고 다시 위로부터의 영으로 충만해져요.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떨기나무 수양회 갈 거예요. 다시금 은혜의 성산에 올라서 흐트러져 있고 놓쳐버렸던 기도의 자를 다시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나가고자 힘쓸 수 있는 기회들이 금요일, 토요일 연속으로 있어요. 답답해만 하지 마시고, 요즘 참 기도한대, 나 예전에 정말 기도 잘했는데, 예전 얘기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영, 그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부터의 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충만함과 은혜와 능력과 변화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가 말하고 있는 것은 왕의 통치는 평안을 주시는 통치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평강의 하나님이에요. 평강의 하나님. 평강, 평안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찾을 수 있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clears throat> 은혜이고 능력이에요. 구약에서는 그것을 샬롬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평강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어떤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쁠 때만 샬롬이고 슬플 때는 샬롬이 아닌 게 아니에요. 풍족할 때만 샬롬이고 내가 빈곤하고 어려울 땐 샬롬이 아닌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주시는 그 평안과 평강 가운데서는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을 수 있는 끈기와 믿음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평안에는 하나님의 있는 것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숨어 있어요. 그 왕이 오셔서 통치하시면 이곳에는 하나님의 평안이 일어나게 된다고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대로 공의가 온전히 서면 하나님의 화평이 있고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십구 절의 말씀은 그 원문의 의미를 잘 다시 원문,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은 이게 미래형이 아니고요, 이게 비교절이에요. 비교절. 이게 무슨 뜻이냐? 십구 절에서 보면은 그렇게 돼 있죠. 우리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이 장 십구 절 시, 시작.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그냥 예언 같죠? 그렇게 되리라. 근데 이게 뭐냐면 사실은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그 숲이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될지라도예요. 우리에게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숲이 파괴되고 우박에 상하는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을지라도, 그럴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백성들은 하나님이 평안과 은혜로 부듬어 주시고 이 위기를 이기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우리가 이런 일을 살아갈 때에 정말 밖에서는 이런 어려운 일이 일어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은 물가에 씨를 뿌리고 또 소와 나귀를 그 물가로 끌고 가서 먹이는 하나님이 그때 그 사람에게 챙겨주시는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또 우리는 하나님의 평안을 사모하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 오늘 내 삶을 평안하게 하옵소서. 상황에 따라서 좋으면 하나님 따르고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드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평을 약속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거야. 근데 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를 거야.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평안, 그게 샬롬이잖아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바뀌지 아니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이들에게는 피할 길을 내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씨를 뿌리고 소를 먹이는 것 같은 그런 놀라운 일들을 약속해 주시는 은혜가 하나님의 평안 샬롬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평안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의 은혜를 부여잡고 상황과 환경 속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고 오늘도 변함없이 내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갈 때 우리는 세상 속에, 세상 속에 휩쓸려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될 줄 확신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왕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뿐입니다.
세상의 안일함을 거부하시고 세상과 함몰되는 것을 그냥 두지 마시고 다시금 우리의 영을 깨우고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오늘 내 삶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샬롬의 은혜로 채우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걸어가실 때 우리는 거룩한 왕의 통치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또 왕의 통치를 살아가면서 그 왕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을 확신하고 정말 그렇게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서는 그곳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주님 왕 되신 주님의 그 공의를 이루어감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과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영을 흔들어 깨워주셔서 세상의 안일함에 빠져 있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히려 주님, 우리가 다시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져서 위로부터 주시는 영을 사모하게 하시며 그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오늘 주님 앞에, 주님 안에서 더 굳게 더 바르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고되고 우리의 문제는 끝이 없지만 변함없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 바라보며 나갈 때에 주님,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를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공의를 사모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며 사는 복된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전에 드린 선교의 예물, 또 제 가족을 위하여 드리는 감사의 예물, 주님의 승리를 확신하고 그 승리, 승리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감사의 예물, 또 일천번째 예물과 속회 헌금을 기억하여 주셔서 헌금마다 담겨있는 기도와 믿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왕 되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